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3월 18일 K리그 축구 경기 분석 5경기 왕선생의 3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포항 대 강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항 같은 경우 지난 라운드에서 승격팀인 대전에게 승리를 하지 못했습니다. 전반 35분경 선발 출전한 센터백 하창래가 퇴장당하며 생긴 수적 열세를 감안하면 나쁜 결과는 아니지만 그래도 초반 페이스가 좋았기에 승점 1점은 아쉬웠던 경기였습니다. 그래도 웬델손의 부상에서 돌아왔고 김종우와 제카 그리고 오베르단 등 팀에 새로 합류한 선수들의 컨디션은 절정에 올라와 있습니다. 반면 강원 같은 경우 지난 라운드에서 대구와 비기며 시즌 첫 승점을 따냈습니다. 선제골을 내줬지만 곧바로 동점골을 뽑아내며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나 그 경기에서 잃은 것이 너무나도 큽니다. 지난 시즌 최고의 영플레이어이자 한국 축구가 기대하는 양현준이 코뼈 골절을 당하며 장기간 결장이 불가피한 데다가 갈레고와 유인수 등 그의 공백을 메우며 김대원을 지원해야 하는 상황이 왔습니다. 과연 두 팀 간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창래가 빠지는다는 점은 아쉽지만 박찬용을 중심으로 신광훈과 박성욱 등 수비 라인을 책임질 수 있습니다. 외려 양현준의 이탈 속에서 공격 엔진을 잃은 원정팀 강원의 전력 누수가 더 크게 느껴지는 상황. 웬델손과 정재희, 김인성 등 빠른 발을 앞세워 돌파하는 원정팀 수비를 공략할 선수들이 경기를 주도할 것이고 제카와 이호재가 기회를 놓치지 않을 홈팀 포항 스틸러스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포항 스틸러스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광주 대 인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주 같은 경우 개막전 승리 이후 서울과 전북에게 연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정효 감독의 말처럼 경기 내내 공격적인 축구로 새바람을 일으키고 있긴 하지만 경기 내용처럼 결과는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사니와 산드로 그리고 토마스 등 외인 선수들이 아직 문전 마무리에 고전 중인데다가 수비 또한 다소 기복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경기에는 팀의 에이스 역할을 할 수 있는 엄지성이 징계에서 돌아온다는 점이 아주 반가운 소식인 광주입니다. 반면 인천 같은 경우 친정팀을 상대로 결승골을 터뜨린 제르소를 앞세워서 제주를 제압하고 시즌 첫 승을 신고했습니다. 시즌 전력으로서는 3위권 전력이라고 평가를 받은 것을 감안할 때 첫 승이 늦긴 했지만 그래도 갈수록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신진호와 절친인 이명주와 함께 합을 맞춰가면서 K리그 최고의 중원을 만들고 있고 에르난데스와 음포쿠도 파괴력 넘치는 전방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과연 두 팀 간의 맞대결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력상으로는 원정팀 인천 쪽으로 조금 더 눈길이 가는 건 사실이지만 광주 역시나 홈에서 충분히 비비는 힘이 있는 팀입니다. 외려 닥공 모드로 나설 홈팀이 인천의 수비 라인을 경기 내내 두들길 수 있다라는 거, 단 데블리와 오반석 등을 중심으로 워낙 탄탄한 수비 라인을 자랑하는 인천이 원정에서 최악의 결과를 받아들이지 않게 수비적인 운영으로 경기에 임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광주 경기 무승부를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 번째 경기 경남대 충북 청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남 같은 경우 김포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했지만 리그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 2승을 기록 중인 김천이 한 경기 덜 치렀긴 했다 해도 지난 시즌과 비교를 하면 확실히 나아진 모습입니다. 외인 조합이 다소 약해졌다는 평가와 달리 올리베이라와 길레르미가 역할을 잘해주고 있고 원기종이 K리그 2 최고의 공격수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청주 같은 경우 부산전에서 다 이긴 승리를 놓치며 아쉽게 승점 1점 추가에 그쳤습니다. 파울리뉴의 선제골이 터지며 승리를 가져가나 했지만 종료 직전에 동점골을 허용했습니다. 그래도 최윤겸 감독과 함께 안정적인 시즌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테세이라와 파울리뉴 그리고 마크릴로스 등 외인 선수들이 팀에 잘 녹아들었고 김원균과 이한샘이 수비 라인을 또 안정감 있게 지켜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과연 두 팀 간의 맞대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정팀 청주도 K리그 2에서 기대 이상의 경기력을 보이는 건 확실한 부분이지만 아직까지 원정 경기력은 검증이 되지 않았습니다. 경남의 시즌 페이스가 워낙 좋다는 점 또한 감안해야 되는 부분이고 김명순과 구현준 등 원정팀 측면 수비를 상대로도 원기종이 뒷공간 침투를 할 것이고 올리베이라가 해결할 홈팀 경남이 안방에서 승리를 챙겨가며 선두 자리를 지킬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경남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네 번째 경기 부천 대 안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천 같은 경우 지난 라운드에서 천안을 개박살 내고 경남에 이어 2위에 올라섰습니다. 개막전에서 고전하며 출발이 좋지 않았지만 빠르게 흐름을 찾았습니다. 자, 기대를 모았던 카릴의 골은 없었던 건 아쉬웠던 부분이지만 전방에서 상대 수비와 몸싸움을 하며 이선에게 기회를 주고 있고 송진규와 한지호가 적극적으로 골을 노리고 있습니다. 닐손이 중심으로 해서 이용혁과 조수철 등 수비 또한 언제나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는 부천이라 보시면 됩니다. 반면 안산 같은 경우 안양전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며 두 경기 연속 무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대 스트라이커인 조나탄의 선제골을 허용하면서 끌려갔지만 후반 중반에 정재민의 팀을 패배에서 구원하는 동점골이 넣어주었고 대형 딱지를 떼고 팀을 이끌고 있는 임감독과 함께 달라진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 티아고와 가브리엘 등 외인 선수들의 활약이 좀 더 필요한 안산입니다. 과연 두 팀 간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정팀 안산은 라모스와 정경준, 테세이라의 쓰리톱을 앞세워서 부천의 골문을 노릴 겁니다. 그러나 닐손 주니어가 최종 수비를 리드하며 상대 침투를 저지할 홈팀 부천의 수비 라인을 넘어서기는 무리가 있을 것이라 보이는 부분, 한진호와 송진규 등 한방을 갖춘 선수들이 공격수 칼릴의 도움을 홈팀 부천을 안방에서 승리를 챙겨갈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부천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마지막 경기 제주 대 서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 같은 경우 인천 원정에서 경기 내용을 주도했지만 패배하며 시즌 초반 첫 승을 신고하지 못했습니다. 조나탄과 헤이스, 지상욱의 쓰리톱을 가동했고 정성욱과 서진수 등 골을 노렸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어내는데 실패를 했습니다. 최영준이 개막전에 다치며 중원의 경기력이 저하되고 있고 주민규의 이탈로 인해 스트라이커 문제도 있습니다. 구자철과 김주공 등 슈퍼 서브들의 기대를 걸어야 하는 상황. 반면 서울 같은 경우 리그 선두를 두고 싸울 울산전에서 역전패 당하고 말았습니다. 선발 윙어로 나선 나상호의 선제골이 터지면서 앞서갔지만 연속골을 허용하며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조영욱과 윤종규 그리고 이상민 등 핵심 선수들이 입대한 것을 제외하면 초반 페이스를 기대 이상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황의조가 최전방에서 잘 싸워주고 있고 기성용과 팔로세비치 등 중원 경기력 또한 안정감을 보이고 있는 서울입니다. 과연 두 팀 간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의 홈이긴 하지만 최준용과 정성진의 이탈로 인해 풀 전력으로 가동할 수 없습니다. 또한 조나탄과 유리가 마무리의 강점이 떨어지기에 서울의 수비 라인을 넘어서지 못할 것입니다. 임상협과 나상호 등 리그 정상급 이성 공격수들이 상대 수비를 넘어설 것이고 황의조와 일륜체코가 문전 침투로 기회를 해결할 원정팀 서울이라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제주 역시나 홈 제주라고 불리는 걸 까먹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 왕선생은 이 경기 서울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